만든 케이크를 선택하면 스타트. 아, 이거야? 그냥 무작정 만드는 거예요, 그냥? 자, 나는 보자. 바나나 생크림 케이크. 힌트. 바나나 생크림 케이크. 일단 바나나 놓고. 힌트 끝이요? 어? 어떡하지? 잠시만. 그리고 뭐 바나나 크림. 큰일났다. 오케이. 야, 이거 하나하나 다 해야 돼? 바나나를 생으로 넣어서 만드네. 여기는 엄청난 집이다. 여기는. 끝! 오케이. 그리고 토핑. 됐나? 어? 이게 아니야? 왜 아니야 이게? 다시 하기. 일단 바나나. 색 내는 재료는 하나라고. 고추장, 아, 초코크림, 녹차가루, <laughs> 블루베리 짤주. 오케이. 엄청나지 않냐? 엄청나게 맛있는 것이 이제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꽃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응이 똑같은데? 잠시만. <laughs> 먹고 죽으라는 건데? 아, 이거 일단 딸기 케이크, 무슨 케이크로? 야, 녹차 케이크? 녹차 케이크, 녹차잎. 아, 녹차잎을 넣냐? 처음 알았네. 힌트. 바나나 짤주. 오케이. 바나나 짤주. 채소조여서 반갑다. 일단 바나나 짤주. 그리고 그 위에 이제 이거. 됐어! 이거! 완벽해. 됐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야, 아니라고? 이게 왜 아니야? 네가 입맛이 이상한 거 아니야? 다시. 맞는데? 나 완벽하게 했는데? 왜 아니지? 딸기 생크림 케이크. 딸기. 딸기 크림. 딸기 가루. 딸기, 야, 이거는 그냥 뭐 나와있네, 이거는. 아, 근데 넣을 수 있는 거는 한 가지밖에 못한대. <laughs> 미각상실 여자의 케이크하우스. 자, 그리고 뭐지? 잠시만. 딸기 가루를 뿌리지 않네. 오케이, 딸기 가루를 뿌리지 않아. 딸기 가루를 뿌리지 않네. 오케이, 오케이. 딸기 가루를 뿌리지 않아. 좋아. 내 선택이 맞다면은 이거 맞아. 과연! 제발! 제발! 왜? 얘 이상한데? 얘가 이상한데? 많이 이상한데? 뭐 맞잖아 이거. 아니 뭐 그러면 설명을 해. 블루베리 이거는 쉬울 것 같다. 하나밖에 못해?
색 내는 재료는 하나만. 이거 위에 이게 있었구나. 아, 와, 잠시만. 달걀. 설탕? 뭐 넣어야 돼? 베이킹 파우더? 뭐지? 아, 이게 있었구나. 여태까지 모르고 살았네. 계란, 베이킹 파우더, 설탕. 이거 맞아? 오케이. 오, 좋아. 느낌 산다. 이거는, 그러면은, 그리고 여기 뭐, 끝났네. 아, 게임 끝났네. 아, 게임 끝났네, 뭐. 야, 근데 나 아까 그러면 내가 만든 케이크는 그럼 아무 맛도 없어. <laughs> 아, 끝났네, 끝났네. 야, 먹어봐라. 야, 먹어봐라. 먹지마, 먹지마. 니 먹지마. 먹지마. 니 먹을 자격이 없다. 니 먹지마.